제가 먼저 먹을게요. 제가 졌어요.
<clears throat> 예.
자, 몇 초?
요 시계는 요 정확하게 제가 누르겠습니다.
아, 시계를 보여드려야지.
요 보고 있습니다. 먹고 다 넘기고 알을 벌려야지 이게 초가 끝납니다.
아, 벌리고요?
아, 벌려야죠.
벌려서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하면 이제 제가 딱 끄겠습니다.
잠시만요.
준비 시작을 눌러주세요. 준비 시작을 얘기해 주세요.
와, 좀 많은데 생각보다 양이.
물 많아 지랄아. 한 젓가락에 먹었겠다. 자, 시작이가.
잠시만.
준비 시작하면 누릅니다.
예, 이거 자세 젓가락질을 잘 잡아야 된다니까. 그래야 한 입에 다 먹지.
여러분 시계 이거 보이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인사 한번 하고. 오늘 나 말 안 듣는다. 우리 큰아들 말 안 들어. 내가 오늘 50분까지 오라 해도 막 돼지 말라깨 같은 새끼 진짜 막 모가지 막 울 때 막 씨발 막 뭐시 저거 왔었네. 돼지 같은 거 막 계단 올라오는 사람이가.
방금 제 배에서 꼬르륵 나는 소리.
이씨. 인사해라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작은 아들입니다. 근데 억시 닮았지. 동안이고 작은 아들이고 억수로 닮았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돼지 100kg짜리는 지금 오고 있답니다. 이거
아, 앉아.
야, 물이 좀 많은가 이가?
그 정도로 있어야 됩니다. 꼭 터지면 쫄아들어가지고.
아니, 니 몇 분 만에 먹는데?
나는 한 5초만 먹죠, 5초.
먹고 다 넘기고 알을 벌려야지 이게 초가 끝납니다.
아, 벌리고요?
아, 벌려야죠.
벌려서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하면 이제 제가 딱 끄겠습니다.
잠시만요.
준비 시작을 눌러주세요. 준비 시작을 얘기해 주세요.
와, 좀 많은데 생각보다 양이.
물 많아 지랄아. 한 젓가락에 먹었겠다. 자, 시작이가.
잠시만.
준비 시작하면 누릅니다.
예, 이거 자세 젓가락질을 잘 잡아야 된다니까. 그래야 한 입에 다 먹지.
여러분 시계 이거 보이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알을 얘기해 줘야 돼요.
어머야, 붉은 거 다 걸렸다.
동아 라면 좀 줘봐. 얘네 먹는데.
아, <laughs> 뭐 말은 뭐 5초 안에 먹는다더만. 야, 쉽지 않다, 그죠? 예, 옆에서 웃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30초 넘어가고 있습니다. 야, 밥을 먹고 왔던 관계로.
그래 이거 10초 10초 못 먹어.
예, 아, 37초.
해봐라. 쉬운 게 아니다, 이게.
37초입니다.
아니, 면이 목에 들어.
37초입니다.
니 몇 분 만에 먹는데?
나는 한 5초만 먹죠, 5초. 하니까.
자, 두 번째 타자 누굽니까? 가운데로 와주십시오. <laughs> 재밌네. <laughs> 야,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꼴등 후보입니다. 꼴등 후보. 자, 여러분.
물티슈 줘봐라, 이거 닦고.
준비 시작하면 시작합니다.
예. 닦았어, 이거 다 닦았어.
아, 잠깐만.
야.
예, 하겠습니다.
시작!
동아리가 빨리 먹지.
야, 오늘 검정고시 합격하고.
야, 임마 이거 청소기네. 뭔데? 다 이거 뭔데 이거는?
<laughs> 여러분 12초 1호. 야, 뭐 게임이 안 됩니다. 야, 역시 동아 우승 후보. 야, 저는 믿었습니다.
아이고 동아.
저는 동아리가
휴대폰 그거 다 보인다. 뭐 휴대폰 손 들었는 거 다 보인다. 치아라 그거.
아니 요게 스톱워치.
아니 잠시만요. 와, 임마 이거. 아, 임마 이거 그건데요? 청소기네, 청소기.
잠깐만.
자, 웃기지 마시고.
아니 이거 연습 경기 아닙니까 근데?
아니 이거 또 다시 한번 이거 또 하면 됩니다.
아, 왜 그러세요?
돈이 뭐 자꾸 탐나면
왜 그러세요?
근데 연습 경기 한번 해야지.
그걸 이제 다시.
시작됐습니까?
아니요. 시작하면 시작 누르겠습니다.
시작하자.
야,
너무 뜨겁다.
뜨겁단다. 이거 차가운 걸 먹어야 되지. 뭐 그걸 뜨거운 걸 먹는데 금방 했는 거라.
이거.
야, 박씨 가문 패배입니다. 야,
아니 뭔 패배입니까? 이게 이제 연습 경기인데 이제 감 잡았어요. 뭔 소리입니까? 와, 눈물 나옵니다. 와, 면이
삼켜 삼켜 아예.
야, 33초, 34초 정도, 37초.
저 몇 초인데요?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예.
이제
아, 다시.
이제 식도가 좀 넓어졌어요.
아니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박재홍 패배,
아, 식도가 이제 넓어졌습니까?
아니.
박재홍 3위.
아니 이왕
잠깐만, 진정하시고, 야, 요거, 쿨피스 한잔 하시고, 진정하시고, 야, 또 승부욕 또 발동합니까?
아 잠깐만 이게 아 이거 죽겠네. 아니 전 지구는 절대 못 삽니다.
아니
동아리는 뭐 바로 삼키 보는데 뭐.
근데 똑같아. 재웅이도 그렇고 견웅이도 그래. 승부욕은 강해.
아, 이건 뭐 먹는 거는 승부욕이 필요하지 않죠. 그냥 먹는 건 그냥 <laughs> 먹으면 됩니다.
닦아야 된다. 이렇게 보면 다 닦았어.
1대 0대 0 굳이 이런 건 안 쳐주면 좀 자존심 상하네요, 효민님. 아, 와, 토할.
<laughs> 야, 또 박씨 형제 둘이 얼굴이 지금 얼굴락불구락 그럽니다.
이건 안 비비나? 이거 비벼야 돼. 비벼놔야 되나? 아, 우리 집 아들이 승부욕은 좀 있다 그래도.
아, 근데 동아리가
아, 이거 라면 먹는데 승부 뭐?
아니 내가 밥을 먹어가지고 와, 밥 먹지 말걸 진짜.
변명. 예.
아니 원래 꼭 있잖아. 지는 놈들이 꼭 저런 개 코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 나.
아, 박정훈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냥 가위바위보 해라.
아, 가만 반대로 내가 이번에 야 먼저 하고 야하고 내가 마지막에 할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역순으로, 역순으로.
반대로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해라, 야, 눈치껏 해라. 어?
둘이 다 걸어
<laughs>
빨리 해, 빨리 해.
니부터 해라.
너가 1등이잖아, 빨리 해. 1등이 먼저 해주는 거야.
눈치껏 해라. 어?
네.
자, 동아리 두 그릇째 이제 갑니다, 여러분.
아, 좋겠네요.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동아리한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자세를 편하게 해줘야 된다고요?
아, 그렇죠.
아, 자, 니는 누구 편이고?
그리고 카페트에다 처발을 닦아 놓으라.
또 똑같습니다.
씨발라.
준비 시작하면 스톱워치 스타트고 다 먹고 알을 외쳐야지 딱 끕니다.
니는 누구 편인데? 어?
예, 잠깐만.
이것도 이제 기술입니다.
아, 타이슨 그분이요? 알죠?
그러면
준비 시작.
야, 이건 완전 총속이네. 와, 야모닉입니다.
야, 역시나.
다 빨았나? 어? 살겠다.
3kg 되지. 야, 이번에 이기겠다. 야, 이번에 이기겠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몇 초입니까?
18초 69, 18초 69.
18초요.
야, 뭐 눈치껏 했는데도 18초 69 두 그릇째입니다.
먹겠는데?
자, 요 컵은 다 먹은 거 한 곳에 좀 모아주세요. 또 이게 치우기,
아.
저거 박스에.
엄마가 또 치우기 힘드니까. 250분 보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우리 여동생도 요 밑에 와가 응원하고 있네. 응원 한번 해줘라, 그렇지.
<laughs>
우리 막내 동생.
먹는다 삼촌.
아, 우리 또 작은 아드님 또. 잠깐만요, 잠깐만요.
응원 한 번씩 해주세요, 응원 좀.
준비 시작하면 누릅니다.
뱉었디.
예, 아, 뱉었습니다. 예.
이거 반칙 아닙니까?
아, 동생인데 뭐 살살.
아닙니까, 이거는. 아, 이 승부의 세계는 좀 냉정해야 되는데.
<laughs> 시작!
졌어요, 안 나가리네.
자, 동안이 17초였습니다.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야!
아, 제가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10초.
삼키면 되잖아. 아따, 어디가 알들이도 부쳐 먹는다, 야. 삼키라.
아.
아우, 24초. 야, 동안이한테 조금 6초 밀리네.
아니, 잠깐만, 야, 몇 초라고요?
17초 69.
주디는 개주디 마냥 그거. 주디는 개주디 마냥.
17초 69.
17초요?
17초 69. 우리 작은 아드님은 24초.
뜨겁나?
아, 이제 드디어 큰 아드님 응원에 또
그래, 박제 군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아, 잠시만.
야,
아, 진짜 잠시만요.
과연 18초 100을 넘을 수 있을까? 야,
와, 이게, 쉽지가 않네.
아, 쉽지가 않죠, 이게.
34초 안 나옵니다. 제오님. 이깁니다, 이번에. 몇 초? 야, 몇 초? 24초?
18초.
18초?
대략 18초.
자, 자, 자.
자,
자, 스타트.
잠깐만. 제가 먹는 순간 눌러주세요.
준비 시작하면 누릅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
아!
아, 예.
몇 초인데요?
예, 잘못 눌러가지고.
아.
아무튼 한 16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잘못 눌렀어요. 아, 잠깐만요. 그거 거래 한번 봅시다.
에?
거래 한번 봅시다.
그럼요. 아니,
에이, 동안에 거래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이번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번에 이겼다.
아, 여러분 어떻게?
아니, 이번에는 이겼다니까. 아, 16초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아니, 지금 제가 잘못 눌러서 일단은 17초 79인데, 여러분들 제대로 봤습니까?
10초 이내 때입니다. 아니, 지금 몇, 아, 이건 아닙니다. 이건 진짜.
몇 초 돈다?
15초, 15초로, 자, 얘 몇 초인데? 12초? 그럼 11초로 해주세요.
10 <laughs> 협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11초로 좀 해주세요.
예?
마지막 결승전.
와, 나 세 개 못 먹겠다. 와, 밥을 먹고 와가지고.
<laughs>
이거 비벼야 되는 거야, 이거?
해야 할게요.
저 이거 한 개씩 했어.
해야죠.
자, 그러면 두 분 동시에, 두 분 동시에, 두 분 동시에 해서
아, 아니요, 생활 안 합니다. 동시에 하는 게 낫겠다.
동시에
그렇지.
결승이 동시에 할게요.
휘바람까지 부는 걸로. 휘바람 소리 안 나면 이거는 또 휘바람 소리를.
위대한 시요? 제 우상인데요. 위대한 시.
자,
240명.
준비하시고 다 서로 준비됐습니까? Are you ready?
아, 잠시만요.
오늘 청바지도 멋진 거 입고 왔다. 일로 와봐라. 청바지 한번 보여줘라, 씨발 거.
이야, 뭐 디스퀘어도 있고 뭐 왜 알라바마인가?
야,
디스커버리 입고 왔어요. 오늘 서울에서.
디스커버리가 아니고 디스케어드다. 하, 나가 있어라. 디스케어드다. 디스커버리는 뭔데?
디스커버리나 디스케어드나 그 도진개전입니다.
뭔 도찐개찐이라.
씨 뿌리지 말고.
샤넬이랑 지금 닥스랑 비슷하다고 똑같은 거다 지금.
자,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동아씨? 자, 휘바람 불어야지 끝납니다.
아, 잠시만, 잠시만. 아, 네.
자, 세 개째입니다.
안 먹는다.
큰아들은 지금 고기를 많이 먹고 와서 배가 많이 부른 상태에
네, 고기를 많이 먹었어요. 근데 이건 솔직히 좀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승부에 대해서 좀 냉정한 편인데, 예, 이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그릇 먹었고,
참고 좀 해주세요.
동아리는 밥 먹고 왔나?
이것도 치킨 한 마리 뭐.
아, 치킨 한 마리 빨고 왔답니다. 야, 그러면 뭐 거기서 거기네. 야.
뭘 거기서 거기입니까? 난 고기를 10인분 이상 먹고 왔는데.
가자!
자, 준비. 자, 준비. 자, 휘바람 불러야지 끝납니다. 준비, 시작! 오! 동아리 힘내고 있습니다. 아, 휘바람은 불어 끝납니다. 야! 일단 거의 동시에 끝났습니다. <laughs>
됐다, 그래도.
아, 잠깐만.
자, 여러분 누가 이긴 것 같습니까?
아니, 휘바람,
<laughs> 잠깐만, 여러분 휘바람 부는데 밥도 끓이 남의
아니, 휘바람이 안 부러져요. 아니,
누가 그 물티슈 줘봐,
야, 여러분 누가 이긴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1번은 큰아들이고 2번은 예.
저 물을 누가 또 저 다 흘려놔.
아하, 2번을 또 많이 좀 사람들이 좀 눌러주시네.
이렇게 많아.
서로 방송 또 하겠습니다.
야, 야. <laughs> 조제라 사기 막 튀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 우리 빵신 이모가 우리 동환이 또 검정고시 합격했으니까
아니, 알았어요. 제 졌어요. 2번 좀 그만 치세요. 자존심 상해요.
10만원, 10만원 주고, 큰아들 또 고생했으니까 5만원 주는 거 어떻습니까?
예. 아, 동아리 주세요, 5만원. 그래도 검정 합격했네.
아, 야, 깔끔하네.
그런 것도 괜찮겠네.
근데
견웅이랑 저랑 스크린 야구 1대1 내기 그런 거는.
아, 그거 괜찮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야, 이 가짜다고 이렇게 웃는다, 이씨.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laughs>
서울고 출신.
뭔데 처발라 불라.
서울고 출신가?
웃는다, 야.
서울고 출신가?
우리 적은 놈 웃는다.
뭔데? 처발라 불라.
어야, 저거 어떤데?
엘리트 코스를 밟았던, 엘리트 코스를 밟았던.
자, 타격 내기 어떻노, 우리 아들?
1대1.
웃는다, 웃는다, 우리 적은 아들.
아니, 그래.
처발라 불라.
동아 인사시켜. 동아 야간 전화 받으러 가야 돼.
야구.
동안. <laughs>
<laughs> 야, 가보 동아리 퇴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동안이는 지금, 공소시효 상태라서 야간 전화 받으러 가야 되니까 동안.
자, 요 인사 한번 하시고, 인사 한번 하고.
<laughs> 인사 한번 하고 동안.
먼저 들어가보겠습니다 오늘.
다음 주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동안이 10만 원 주겠습니다, 제가.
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역시. 야, 여러분 일단 후원 감사드리고 2부에서 예, 큰아들 작은아들 야구 대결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뵐게요. 한 30분 뒤에. 감사합니다.